안녕하세요. 오늘은 도톤보리에 있는 쯔루돈탄 우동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쯔루돈탄은 일본 외 외국에서 인기가 좋은 우동집인데요. 이곳은 쯔루돈탄 일 호점 원조집입니다. 삼십사 년 전에 생긴 프랜차이즈 우동집인데요. 연예인들이 소개를 많이 해서 입소문을 타고 인기가 좋아진 곳입니다. 매장 앞에는 도톤보리를 관광하러 온 관광버스가 항상 주차 중이어서 이곳 관광 홍보 효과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쯔루돈탄의 쭈루는 우동을 먹을 때 후루룩 하는 쭈루 일본어고요. 돈은 밀가루를 반죽할 때 치는 소리, 탄은 면을 썰 때 탁탁탁 소리 나는 탄을 뜻하는 의성어로 쯔루돈탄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늘 웨이팅이 많은데요. 밤 열 시에 가도 줄이 한 열 명 이상은 서 있습니다. 항상 감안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도 웨이팅하는 좌석이 있어서 바로 들어가도 좌석에 앉을 수가 없습니다. 안에도 자리가 많은데 일부러 밖에 줄을 세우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는 기념품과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카레 우동과 크림 우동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 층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왼쪽으로 도톤보리 강을 바라보면서 먹을 수 있는 식탁과 일 인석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지하에도 자리가 있는데요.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는 커다란 신발장이 있고요. 일본식 전통 다다미 방이 되어 있습니다. 일 인석으로 안내받아서 일 인석에 앉았습니다. 먼저 메뉴판을 보겠습니다. 메뉴판을 펼쳐보면 정말 다양한 우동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통 일본에서는 서민 음식으로 오백 엔에서 칠백 엔 정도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기본이 천이백 엔, 천삼백 엔 정도 합니다. 좌석에 있는 키오스크로 원하는 음식을 주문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좋은 거는 면을 더 추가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된 면은 무료입니다. 면의 양을 최대한 세 배까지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에 그림이 있어서 주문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인 기츠네 우동과 다마고 우동을 주문을 했습니다. 보통 일본 음식점은 식탁에 키오스크가 없는데요. 이곳에서는 워낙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테이블 앞에 키오스크가 있어서 주문하기가 편했습니다.
쯔루돈탄은 점포마다 다 인테리어가 다 다르다고 하는데요. 이곳은 일 호점이라 그런지 그렇게 인테리어는 고급스럽지가 않은데 도쿄나 다른 곳에서는 쯔루돈탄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널리 알려져 있어서 일부러 가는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가끔씩 쯔루돈탄 앞을 지날 때면 젊은 층과 나이 드신 분들의 평가가 다릅니다. 젊은 층들은 우동을 너무 맛있게 먹었다고 하고 나오고요. 나이 드신 분들은 이곳에서 우동 맛은 되게 좋은데 반찬이 한 가지도 없어서 실망하셨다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오사카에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우동은 굉장히 맛있었는데요. 반찬이 없어서 너무 힘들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동을 담아 먹을 수 있는 대형 스푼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네, 우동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보면 세숫대야 우동입니다. 그릇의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면발도 도동통통하고요. 쫄깃쫄깃해서 너무 맛이 좋았습니다. 계란 우동도 계란과 우동을 함께 먹으면 고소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면도 면이지만 시원한 국물에 우동이 정말 맛이 좋았습니다. 유부초밥을 시키면 생강 초절임이 나와서 반찬으로 먹기 좋습니다. 우동을 맛있게 먹은 후 도톤보리로 향했습니다. 건물 위 간판 위에 아이돌 비슷한 남자 사진들이 있는데요. 저게 어떤 건지 아세요? 우리나라에서는 불법이지만 일본에서는 호스트바가 인기가 좋아서 호스트바 남자들의 인기 순위를 올려놓는 포스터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랭킹 좀 제가 이거.